한 곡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이야기 김중혁의 일오사이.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그레타 거윅 감독의 레이디버드입니다. 이 영화는 꼭 보십시오. 너무 재밌습니다. 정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요. 아, 그레타 거윅은 노아 바움백 감독과 프란시스 하 같은 영화들을 하면서 굉장히 인정받는 각본가였고요. 이번 영화 레이디버드 역시 아, 배우로도 유명하지만 각본가로도 얼마나 재능 있는 각본가인지, 그리고 감독으로서도 얼마나 출중한 감독인지를 보여주는 영화였던 것 같고요. 아, 자신의 고향 새크라멘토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담은 약간은 자전적인 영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And cut.
저처럼 아, 시골에 살다가 서울에 올라와 본 사람은 깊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영화였고요. 아, 영화 다 보고 나서 고향에 계신 부모님한테 전화 걸어, 전화 이렇게 걸어가지고 안부 인사를 어, 하게도 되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 이 시골에 살던 아, 새크라멘토에서 뉴욕으로 온 그레타 거윅 그리고 레이디버드의 이야기를 담았기 때문에 음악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. 저한테 이 영화에서 딱 한 곡의 핵심적인 노래를 골라내라면 저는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음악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Crash Into Me를 고를 것 같습니다. 아, 이 노래가 등장하는 장면은 주인공 레이디버드가 여자친구인 줄리와 차를 타고 오면서 대성통곡을 하는 장면에 등장을 하는데 왜 그랬는지는 아, 스포일러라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때 이 노래를 얼마나 좋아하는지를 보여주고요. 레이디버드는 뉴욕을 꿈꾸는 굉장히 힙한 삶을 꿈꾸는 그런 고등학생이고요. 그래서 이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노래를 튼다는 것은, 좋아한다는 것은 약간 아, 도시적이지 않은 시골적인 느낌이거든요. 왜냐하면 이 데이브 매튜스 밴드가 버지니아 출신의 오인조 밴드인데 roots rock이라는 아, 음악을 하는 그룹입니다. 아, 전통적인 보수적인 음악을 한다고 보면 되는데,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이 데이브 매튜스 밴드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말하자면 뉴욕을 꿈꾸는 레이디버드이지만 실제로는 새크라멘토라는 도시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이 노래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제가 일 초를 불러드린다면 시작이 이렇게 합니다. You've got, 네, 일 초까지고요. 네. 아, Crash into me, 뭐 Come into me 이런 대목이 있는데, 어, 그런 노래를 제가 그런 파트를 부를 수 없기 때문에 앞부분을 제가 일 초만 불러드렸는데, 굉장히 아, 기타 리프가 아름답고 그리고 서정적이지만 또 깊이 있게 사람의 마음을 찌르는 그런 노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. 아, 영화 레이디버드에서는 이 노래가 여러 번 쓰이면서 레이디버드의 정체성을 규정하는, 규명해주는 그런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. 한 곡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이야기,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그레타 거윅 감독의 레이디버드, 아, 그리고 음악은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Crash Into Me였습니다.